요즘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있기가 싫어졌어요. 이번에 별점 테러로 인해 크게 감정 기복을 겪고 위도 크게 뒤집어져서 아프다 보니까 그저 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담양과 구례 여행을 떠나기 전에 산책을 자주 다녔어요. 집안이 깝깝하고 컴퓨터를 보면 답답해서 막 나가고 싶은 거예요. 어디론가 계속 나가고 싶은 거죠. 있을 곳을 모르겠다? 이런 기분이 들었어요. 나중에 영상이든 앞으로 쓸 소설 안에서든 익명에게 공격을 당할 때 어떤 심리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야기할 소재를 얻었다는 게 수확이겠지만 밥을 먹으면 살이 쪄야 하는데 살이 안 쪄요. 뭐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굳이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는 권하고 싶지 않네요. 연예인이 살 안 찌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래도 연예인은 통장 잔고를 보며 웃기라도 하지 저처럼 유명하지 않은 무명 작가는 통장에 기댈 수가 없어서 슬퍼요. 여튼 정서 불안을 겪을 때 산책을 다니는 게 제게는 도움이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낯선 아주머니와 집 근처 배드민턴 체육관 앞에서 진짜 별 의미 없는 수다를 떨었거든요. 여기 리모델링 했다. 예약제로 바뀌었다. 배드민턴을 치지도 않는 제가 아주머니랑 스몰 토크을 나누는데 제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제 웹소설이 별점 테러를 받고 있다는 그 사실을 전혀 모르는 사람과 아무 생산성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게 내가 얽매이고 붙잡힌 문제에서 잠시라도 벗어나게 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즐겨 찾는 원탑 주부 노래교실에서 좋은 분들과 수다 떨고 웃고 하는 것도 도움이 되었어요. 제가 낯가림 없고 스몰 토크을 잘하는 성격이라 그렇게 벗어났고요. 여행이든 취미든 어떤 식이든 그 당혹스러운 문제에만 매달린 시선을 밖으로 돌려야 해요. 그래야 마음의 안정을 얻고 조금씩 답이 보이거든요. 이번에 우연히 담양 리조트 수영장에서 도미니카에서 온 십삼 년차 주부와 대화를 나누었고, 구례 게스트하우스에서는 호주에서 온 오 년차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었어요. 이틀 연속 이국에서 오신 분들과 한국어로 이야기 나눌 기회가 흔치 않은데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뭐라고 할까, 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사는 세상인데 나는 날 괴롭히는 빌런만 보고 있었던 건 아닌가 싶더라고요. 사실 저를 응원하는 독자님이 더 많았고 번거로운 로그인을 하며 댓글도 써주고 별점 다섯 개를 챙겨주며 대천사로 활약해 주셨어요. 그럼에도 자꾸만 빌런 쪽으로 시선이 향하니 저도 정서가 불안한 요괴로 변해가고 있더라고요.
휴지기를 가지고 여행에서 돌아와 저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변했느냐? 아니요. 여전히 작은 정서 불안이 있어요. 여전히 컴퓨터 앞이 싫어요. 팔월 일일부터 네이버 로맨스 공모전이 시작되었는데 포기했어요. 그러나 이깟 연애는 현재 연재 진행 중이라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정서가 불안정하지 않을 때 웹소설 회차를 업로드하고 후다닥 컴퓨터 앞을 떠납니다. 원래는 업로드 후 한번 쭉 읽어보며 재검토를 하는데 지금은 그 이십 분도 버거워요. 초반에 공격이 엄청 들어오거든요. 그걸 보고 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울적해버려요. 어, 별점 테러범들처럼 꾸준하고 부지런했던 그 망망함을 버리려고 합니다. 바쁠 망이라는 한자는 마음 신변에 망할 망, 죽을 망자를 쓰잖아요.
이곳이 그 유명한 관방제림입니다. 징검다리를 만날 수가 있지요.
바쁘게 휩쓸리다가 내 마음이 죽어가는 건 아닌지 살펴보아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스트레스 관리와 건강을 우선으로 하고 싶어요. 일 년에 책 두 권에서 세 권 분량을 쉼없이 쓰는 게 웹소설의 현실인데 한 작품에 칠십 화 이상 쓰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니거든요. 지난 이 년간 두 작품 완결에 책 권수로는 다섯 권 분량 정도를 썼으니까 올해는 그냥 새로운 소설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언젠가 히트작이 나오면 지금까지 썼던 작품이 다시 주목받을 수 있겠죠. 맘 편히 먹으려고요. 공모전은 매년 있으니까 그때 해도 되는 거고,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해보자 생각했던 시점이 구독자 백 명을 넘어갈 때였는데 그때 만든 영상에 한 작가님께서 댓글로 블라이스 플랫폼을 알려주셨거든요. 이것은 운명인가? <laughs> 블라이스에서 도전해도 되는 거고요. 어, 내가 도망쳤던 시놉시스로 돌아가 출판사를 다시 찾아도 되죠. 방법은 어떻게든 나올 테고, 어, 웹소설가가 안 되면 뭐라도 되겠죠. 일단 나는 어떤 식이든 스토리텔러로 살겠다 하는 방향을 잃지 않으면 되잖아요.
너무 잘 봤습니다.
현재는 열 시간 이상 잠자는 나의 게으른 패턴에 기대어 정서 안정을 얻고 있어요. 잘 자는 건 행복의 기본이라고 미즈키 시게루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일본 요괴 만화의 거장 미즈키 시게루 선생님의 명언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전에 제가 올리겠다고 한 신카이 마코토의 그녀와 그녀의 고양이라는 작품은 막상 제 유튜브에 업로드하니까 저작권 침해로 잡혔어요. 이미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는 것이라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제가 번역한 영상은 공개가 안 되더라고요. 포케이 리마스터링 했던 분에게 허락도 받고 일본어 번역도 하고 일본어와 한국어 자막도 넣고 작업을 다 했는데 공개가 불가네요. 아쉽네요. 어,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이 순풍에 돛단 듯 나아가길 기원하지만 거센 파도가 온대도 몸과 마음이 강건하다면 우리 모두 멋진 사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 우리.
갔다 왔나, 여보야?
아, 아 그래 내가 갔다 올게.
응.
고양이, 아이 이뻐. 왜 이렇게 사람 잘 따라? 갔다 올게. 기다려. 빠이빠이. 아이, 공기 팡팡. <laughs> 사람 잘 따르죠?
음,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